안녕하세요. 뾰뾰입니다. 제가 저번에 그 슬리퍼 배지에서 고르는 거를 음, 이거는 카펫입니다. 고르는 거를 그 바다로 결정했어요. 바다로 결정했는데 지금 사랑 유씨씨를 안 찍고 있어요. 왜냐면 지금 리나랑 루프가 제가 없거든요. 옛날에는 리나 루프가 있어서 네 진행을 했는데 어, 예전에는 도와줬어요. 많은 친구들. 근데 제 친구들이 바빠서 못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제가 네이버에서 다운로드 받고 뭐 다른 등장인물 넣어가지고 하려고 하려고 합니다. 네, 바다도 등장인물 넣을 거고 밍밍도 넣을 거고 카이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바다가 악녀로 들어갈 것 같아요. 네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사랑 유씨씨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노래는 궁금하시면 댓글로 말해주세요.